자, 오늘 이 시간은요, 화학 결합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배워볼까 합니다. 이온 결합과 공유 결합이 등장을 하죠. 자, 그들의 큰 특징을 한번 우리는 비교해 보셔야 되는데요. 자, 먼저 이온 결합입니다. 자, 이온 결합의 경우에는 당연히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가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고, 금속 원소는 원자가 전자가 적기 때문에 전자를 잃어서 양이온이 되어줘야 하고요. 비금속 원소는 원자가 전자가 부족한 상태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자를 얻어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금속과 비금속이 서로 근처에 놓이게 되면 잃은 전자를 얻게 됨으로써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 안정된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결합을 한다라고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각의 이온의 큰 특징은요, 이온이 되면서 이들은 각각 옥텟 규칙을 만족하게 되는 것이고 서로 안정한 전자 배치를 했기 때문에 어때요? 편안한 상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입자 사이에는 정전기적 인력이 작용하게 되는 것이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온 결합이 형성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유 결합이에요. 금속과 비금속이 같이 존재했을 때는 이렇게 그래 나는 잃을게 너는 얻어 이런 형식이 가능했다면, 같이 비금속인 아이들끼리 놓여지게 되면 누군가 잃어줘야 될 금속이 없어요. 그렇다고 비금속은 그냥 마냥 하늘만 바라볼 순 없죠. 그래서 타협점을 찾습니다. 같은 비금속끼리. 야, 우리 서로 부족한 비금속이다 보니 우리 그러지 말고 너도 내놓고 나도 내놓을래? 너도 전자 같이 내놓고 나도 내놓음으로써 서로 공유를 하자. 그럼으로 인해서 안정된 옥텟 규칙을 이룬다면 그것만으로 얼마나 더 좋겠어? 이렇게 타협하게 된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떤 경우냐? 비금속 원자와 비금속 원자가 놓여져 있게 되면 그들이 서로의 홀전자를 공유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이들은 옥텟 규칙을 또 만족을 하게 되는 것이고, 옥텟 규칙 만족하게 되니까요, 편안한 상태로 결합을 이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역시 이온결합과 공유결합도 이온결합, 양이온, 음이온에 의한 금속, 비금속에 의한 결합, 공유결합, 비금속 원소들끼리, 비금속 원자들끼리 서로 공유해서 이루어져 있는 결합. 그런데 이들은 약간 비슷한 성향도 보여요. 어떤 경향이냐 하면 먼저 에너지의 그래프인데요. 이온 결합을 형성하는 그 배경에 살펴봤더니 이온이 서로 멀리 떨어져 있었어요. 그러다가 서로 근처에 오면 어우, 점점 좋아지는 마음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인력이 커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서로의 양이온과 음이온이 지나치게 가까워져 버리면 반발력이 우세하게 작용하죠.
반발력이 지나치게 작용을 하더라. 그러면 이때 이온들이 깨달습니다. 우리 그러지 말고 적당한 선에서 결합을 할까? 인력도 최대가 되고 반발력도 최소가 될 수 있는 점을 좀 찾아봐. 그렇게 해서 타협점을 찾은 어느 지점? B 지점. B 지점에서 두 이온은 만나서 결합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엔 공유결합이에요. 공유결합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원자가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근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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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이게 되면 인력이 우세해지게 되는 것이고, 너무 지나치게 가까워져 버리면 반발력이 작용하게 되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에서 우리는 공유결합을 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에너지가 가장 낮은 지점에서 공유결합이 형성되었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입니다. 이온결합과 공유결합에 있어서 그 세기를 한번 비교해 볼까 하는데요. 자, 먼저 이온결합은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형성된다라고 했습니다. 그 정전기적 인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두 전하의 이온의 전하량의 곱에 비례를 했고요. 두 이온 사이의 거리에는 제곱에 반비례를 했어요. 이건 어떤 성향으로 나타나냐 하면 첫 번째예요. 먼저 엠지오 어떤 상태죠? 마그네슘도 이가 플러스, 산소는 이가 마이너스로 있는 거예요. 리튬, 플로린, 플로린화 리튬이죠. 자, 이들은 리튬은 플러스 일가, 플로린은 그렇죠, 마이너스 일가였어요. 전하량이 훨씬 더 크게 작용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온 결합력은 더 커지게 되더라. 자, 그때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 이온 결합력이 큰 것이 우리한테는 어떤 데이터로 보이더라. 녹는 점이 높게 나타난다라는 것도 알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산화 마그네슘과 플로린화 리튬의 녹는 점의 데이터가 나오면 당연히 산화 마그네슘이 더 크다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온 사이의 거리로 한번 볼까요? 자, 리튬과 나트륨은요, 똑같은 일족이죠. 그런데 나트륨은 삼 주기, 그 다음에 리튬은 이 주기인 아이예요. 주기가 커진 애는 이온 반지름도 증가하게 될 겁니다. 두 이온 사이의 거리가 더 멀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온 사이의 거리가 짧은 것이 이온 결합력이 크게 나타난다라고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온 결합을 세기를 정전기적 인력으로 비교했다면 공유결합 세기에서는 어떻게 볼 수 있느냐? 먼저 얘도 일반적으로 서로의 결합 길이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온 결합 에너지 크게 나타나게 됩니다. 더불어서 결합수가 많을수록, 다시 말해서 어때? 하나 잡는 것보다는 두 개가, 두 개 잡는 것보다는 세 개가 더 단단하게 결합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정리할 수 있냐면 단일 결합이 가장 결합 길이가 길어요. 이중보다 혹은 삼중보다.
자, 그런데 결합의 에너지를 비교해 봤더니 결합 길이가 가장 길었던 곳에서 결합 끊을 때 필요한 에너지에 해당하는 결합 에너지가 가장 작게 들더라. 결합수가 가장 많았던, 그래서 결합 길이가 가장 가까웠었던 삼중결합에 있어서는 당연히 그들을 깰 때 힘들어. 그래서 삼중결합에 해당하는 결합 에너지가 가장 크더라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 자, 이온 결합과 공유 결합에 있어서 세기 비교해 다시 따져본다면 이온 결합의 세기는 어떻다고요? 그렇죠. 이온의 전하량, 이온 사이의 거리에 눈여겨서 잘 살펴보길 바랍니다. 공유 결합의 세기에서는요, 그 결합의 길이 또 결합의 개수, 그들에 의해서 달라지더라 라고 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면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는 이온결합 물질, 공유결합 물질, 또 이들도 각각 특성이 나타나게 되겠죠. 각각의 특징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온결합 물질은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입자 사이의 인력이어서 비교적 녹는 점, 끓는 점이 높게 나타나게 됩니다. 또 이온은요, 물에 굉장히 잘 녹아요. 극성 용매인 물에 잘 녹는 성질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액체나 수용액에서, 즉 액체에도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입자들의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전기전도성이 나타나게 되는 거. 수용액이 돼도 물이 주변에 에워싸게 되면서 역시 전하를 띠는 입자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전기전도성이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공유결합 물질은 어떨까요? 일반적으로는요, 공유결합 물질은 공유결합을 해서 분자라는 형태로 돼요. 그렇기 때문에 분자와 분자는 분자 사이의 인력이 그닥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대부분 녹는 점, 끓는 점이 낮다라는 거. 또한 물에 대부분 잘 녹지 않지만 그 중에 극성 분자는 물과 잘 어울려지는 성격도 보이더라. 항상 그런 건 아니다라는 것만 주의하시고요. 자, 고체나 액체, 고체에서도 또 액체에서도 전하를 띠는 입자가 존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유로운 움직임 할 수 없어서 전기전도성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다만 예외는 알아두자. 흑연, 나노튜브, 그리고 그래핀은 전기전도성이 있었던 물질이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어때요? 한눈에 한번 표로 정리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이온결합 물질, 공유결합 물질이었습니다. 이온결합 물질은 그렇죠. 양이온과 음이온의 결합.
누구와 누구? 금속과 비금속. 자, 공유결합은 그렇죠. 비금속과 비금속이 뭐 했어? 서로 홀전자 같이 공유했어요. 그래서 하나의 분자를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 이온결합 물질은 대부분 녹는 점, 끓는 점이 높은 반면에 공유결합 물질은 낮게 나타났고요. 물에 대한 용해성도 극성용매인 물에 잘 녹는 반면에 잘 녹지 않게 되었고, 전하를 띠는 입자의 움직임이 수월하다면 전기전도성이 나타날 거겠지만, 자, 고체나 액체에서 일반적으로 전기전도성이 없다라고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선생님하고 주어져 있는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자, 표는 A부터 D까지의 원자의 바닥 상태의 전자 배치와 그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는 물질의 화학식이래요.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가르치면서 몇 가지 요구하는 게 있어요. 이건 선생님처럼 해 라고 하는 걸 요구하는데 그 중에 하나도 이런 거예요. 뭐냐 하면 지금 우리한테 A, B, C, D라고 나와 있죠. 임의의 원소 기호로 이렇게 제시되어 있는 건 절대적으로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임의의 원자 번호, 뭐 원자 기호, 원소 기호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실제의 원소 기호로 바꿔서 쓸 버릇을 기르셔야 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일 에스 원 누굴까요? 그렇죠. 수소예요. 수소 이렇게. 자, 그 다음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 피 투 총 전자 여섯 개. 누구죠? 육 번의 탄소예요. 그 다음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 피의 세 개라고 하는 것은 그래요. 칠 번의 질소. 자, 그 다음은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 피의 네 개. 총 몇 개? 여덟 개이죠. 그렇죠? 산소예요. 자, 그러면 보세요. 비에이 포예요. 자, 이거 와닿나요? 절대적으로 와닿지 않죠. 그래놓고 막 풀으래요. 여러 가지의 물질을. 이것을 실제로 해당되는 분자로 두고 푸시는 게 훨씬 더 문제를 간편하게, 더 자세하게 잘 풀 수 있죠. 자, 비에이포는 뭘까요? 비에이포. 바로 메테인입니다. 씨에이치포. 자, 비디투 금방 나오죠. 뭐죠? 씨오투, 이산화탄소예요. 자, 씨투 누구죠? 질소죠. 엔투. 자, 에이투디. 에이투디가 뭔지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는 알 수 있죠. 누구죠? 물이에요, 물. 자, 그러면 문제에서 뭘 물어보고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기역항이에요. 에이투디는 물이에요. 중심 원자의 전자쌍 산소가 당연히 옥텟 규칙을 만족하게 되어요 라고 하는 설명. 자, 니은항이죠. 비디투 누구예요? 씨오투예요. 자, 우리 씨오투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양쪽에 이중결합을 갖고 있는 구조입니다. 반면에 씨 투는요, 엔 투, 즉 질소와 질소 사이에 삼중결합을 하고 있죠. 따라서 이중결합은 존재하는 것은 비디 투만이에요. 디귿항입니다. 비공유 전자쌍을 갖지 않는 분자는 몇 가지입니까? 라고 물어봤거든요. 자, 먼저 메테인 아무리 생각해도 비공유 없어요. 씨오 투 산소에 있죠. 질소, 질소에 있어요. 물, 산소에 있죠. 따라서 비공유 전자쌍 갖지 않는 분자는 메테인으로 하나로서 한 가지이다 라고 정정하셔야 되고 정답은 일 번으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자, 표는요, 몇 가지 이온의 반지름이 표현되어 있고 이온 결합 물질에서 이온 사이의 거리와 에너지 변화가 표현되어 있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선생님이 가장 안정된 에너지 값을 갖는 요 여기에서 두 이온이 이온 결합을 잘 형성한다는 설명 좀 전에 했었죠? 그걸 적용시키면 다 풀 수 있는 거죠. 해볼게요. 기역항 R의 거리에서, 자, 알 제로의 거리에서 이온 결합이 형성이 되었더라. 에너지는 최저점 맞는 설명이에요. 자, 그 다음에 니은항이죠. E는, E가 뭐냐면 우물의 폭이에요. 얼마나 이온 결합력 단단합니까? 물어본 거죠. 이온 결합력에 있어서 산화칼슘과 산화마그네슘을 비교해야 되는데 둘 다 똑같이 전하량의 곱은 같아요. 플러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똑같습니다. 뭐가 다르냐면 마그네슘은 삼 주기, 칼슘은 사 주기 원소예요. 따라서 칼슘이 반지름이 훨씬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온 사이의 거리가 더 크더라. 자, 그것을 우리는 선생님이랑 주기율표 선상에서 머릿속으로 생각해도 되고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데이터로도 비교할 수 있어요. 바로. 따라서 이온 사이의 거리가 가까운 산화마그네슘이 에너지의 크기가 클 거예요. 디귿항을 볼까요? 녹는 점. 어, 선생님, 녹는 점은 어떻게 해석하면 되죠? 자, 우물의 깊이에 해당하는 에너지의 크기는 녹는 점에 비례했습니다. 따라서 녹는 점이 크다라고 하는 표현은 이온 결합력이 크다. 산화칼슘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에 대한 곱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염화칼륨 플러스 일가 마이너스 일가가 되겠죠. 따라서 당연히 산화칼슘이 더 높다라고 하는 설명이 맞게 되어서요. 자, 우리 정답은 몇 번으로 고르면 됩니까? 그렇죠. 삼 번으로 고르시면 된다는 거. 자, 그럼 이번에 세 번째 문제 볼까요?
세 번째는요. 아까는 이온 결합의 에너지, 지금은 공유 결합과 관련돼 있는 결합 에너지가 소개가 되고 있어요. 자, 표는요. 이 주기와 삼 주기 원소에 A, B, C, D예요. 근데 이들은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이원자 분자를 형성한대요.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바로 나와야 돼요. 이원자 분자를 형성할 수 있는 거 바로 무엇이었지? 그렇죠. 질소, 그 다음에 산소, 그 다음에 플로린, 에프 투. 자, 그 다음은요. 삼 주기에 있는, 그렇죠. 염소를 떠올리셔야 되죠. 그 다음에요. 해당되는 이 아이들이 누구인지를 각각을 매칭을 하면 되는데요. 자, 일단 선택지에서 뭘 물어보고 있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봤더니 결합 길이와 결합 에너지가 나와 있어요. 결합 에너지? 그건 뭘까요? 우리가 이원자 분자의 상태대로 비교해서 봤을 때 결합수가 가장 많은 건 질소였어요. 그 다음은 산소는 이중 결합이었고 그 다음 플로린은 단일 결합이에요. 자, 씨엘도 단일 결합이지만 껍질이 하나 더 늘어나 있는 상태여서 결합 길이가 길 거예요. 그렇게 본다면 가장 결합 에너지가 큰 구백사십오짜리는 누구 거? 삼중 결합을 하고 있는 질소 거. 그 다음은 구백사십오보다는 작아요. 하지만 그래도 크죠. 그건 바로 이중 결합을 하고 있는 누구? 비 투 거. 자, 그 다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결합에너지의 값 이렇게 나와 있고요. 상대적으로 봤더니 결합의 길이가 어떻죠? 결합의 길이 멀리 있어요. 결합의 길이 멀리 되어져 있는 거 왜 그럴까요? 사이즈가 커서. 그러면 아, 여기서 D는 바로 씨엘 투이고 그 다음이 결합 길이가 좀 더 가까운 것이 에프 투겠구나. 똑같은 단일 결합에서는 이렇게 적용하면 되겠구나라는 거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선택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기역항 에이 투에는 자, 우리 플로린 무슨 결합? 단일 결합이었었죠. 이중 결합이 있는 건 비 투였습니다. 적절치 않아요. 자, 니은항을 보시면 결합 에너지가 클수록, 이거 표현 굉장히 중요하죠. 결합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원자와 원자 사이에 공유 결합해서 이들이 얼마나 강하게 결합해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거 얼마나 끊어내기 힘드니 그걸 물어본 거거든요. 그런데 분자 사이의 인력이라고 하는 표현이 갑자기 나왔어요. 이 말은 뭐냐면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질소기체예요. 자, 질소기체를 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질소, 그들의 원자 원자 사이 끊어내기 완전 힘들었어요. 그런데 분자와 분자는 분자 사이의 인력, 분산력으로 아주 약하게 결합되어 있죠. 따라서 결합의 에너지와 분자 사이의 인력을 서로 같이 매칭하면 안 됩니다. 분자 사이의 인력은 그냥 분자들끼리 사이의 힘이에요. 힘. 결합 에너지는 원자와 원자 사이에 해당하는 에너지다 라고 하는 것으로 알아두시길 바라고요. 헷갈리지 마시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디귿항을 볼까요? 에이 투부터 씨 투까지예요. 자, 이때 공유결합 반지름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왔습니다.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원자 반지름이 아니에요. 뭐라고? 공유결합 반지름입니다. 그러면 결합끼리 두어져 있을 때 그들의 절반에 해당하는 값을 물어봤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 자, 그러면 결합 반지름, 공유결합 반지름 짧으면 짧을수록 에너지가 더 크게 나타나는 경향성이 나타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이다? 정답은 이 번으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이 문제는요, 이온결합 물질과 공유결합 물질의 성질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표를 이용해서 각각이 누구한테 해당되는지를 매칭을 시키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단서 조항에 해당되는 물질이 누구인지도 알려줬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자료로 이제는 하나씩 매칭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한번 볼게요. A와 B는 C와 D와 달리 눈에 띄는 하나의 어떤 특징이 보이죠? 뭐가 보이나요? 녹는 점과 끓는 점이 유독 높습니다. 아, 이것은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결합으로 형성된 이온 결합 물질이겠구나라는 걸 눈치챌 수 있죠. 그러면 C하고 D는 메테인과 암모니아에 해당하는 공유결합 물질 중에 하나가 될 텐데 어떤 표현이 있냐면 이런 힌트를 줬어요. 물에 대한 용해성. 물에 잘 녹는 공유결합 물질 뭘까요? 극성 분자다라고 하는 걸 준 거죠. 그렇기 때문에 C에 해당하는 것은 극성 분자인 암모니아. 반면에 물에 잘 녹지 않아요 라고 하는 것은 무극성 분자에 해당하는 메테인이더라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는 A하고 B를 비교해야 되거든요. 산화 마그네슘 혹은 산화 바륨, 그들이 각각 누구한테 해당되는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우리가 눈여겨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들은 모두 다 양이온, 음이온의 전하량의 곱이 같습니다. 뭐만 차이가 있냐 하면 양이온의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이온 사이의 거리가 산화 마그네슘이 훨씬 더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이온 결합력은 더 크더라. 이온 결합력이 더 크면 당연히 녹는 점, 끓는 점이 더 높게 나타나게 되는 거니까 A가 산화 마그네슘, B가 산화 바륨이라고 쓰면 된다는 거. 선택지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항이에요.
A는요, 비에이오 아니고요, 엠지오예요 라고 할 수 있다는 거. 니은항입니다. B는 누구였죠? 이온 결합 물질 비에이오. D는 누구였냐면 메테인 씨에이치포였어요. 그런데 이들이 액체에서 전기전도성을 가집니까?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액체 상태에서 전기전도성 갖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무엇이에요? 이온 결합 물질 그리고 금속 결합 물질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어때요? 지금 D 얘는 메, 어, 메테인은 해당되지 않죠. 그래서 니은도 적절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디귿을 볼게요. C하고 D는 같은 종류의 화학결합 뭔가요? 그렇죠. 공유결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종류의 결합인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물질입니다. 라는 뜻으로 정답은 몇 번이다? 정답은 삼 번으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온결합 물질과 공유결합 물질의 각각의 특성은요, 지금처럼 같이 묶어서 어떻게 비교할 수 있는지 데이터를 분석하는 그런 훈련을 여러분들 조금 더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